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곤경에 처한 상황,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거기에서 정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선지자가 기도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선택하시고 애굽에서 그들의 후손들을 급속도로 팽창시켜 주시다가 노예 생활할 때 그들을 건져주셨습니다. 건져줄 때 그냥 건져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렸고요. 홍해 바다를 갈라 건너게 하셨고요. 광야를 지날 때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정착할 때에도 여러분 점령해 가는 그런 모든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놀랍게 함께해 주셨어요. 사실 과거의 그 역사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 주셨고 우리와 함께 하셨다. 그들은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렇게 노래 불렀습니다. 근데 지금 현실은 어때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땅에 살지도 못하고 먼 나라의 포로가 되어서 그 이방 땅에서 고통 가운데, 외로움 가운데, 무기력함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어떤가요? 오늘 우리 사회 정말 살기 좋은 사회입니다. 물질적으로 넉넉하여, 넉넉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뭔가를 하려고 할 때에 제약하는 거 별로 없습니다. 물론 풍요로운 시대지만 물론 우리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는 만큼 물질이 넉넉한 건 아닌데요. 우리에게 진짜 부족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영적 능력이에요. 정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이 영적인 능력이 정말 가난한 시대에 살고 있어요. 우리 세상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교회도 또 하나님 예배하고 있는 성도들조차도 진짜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있는가? 진짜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있는가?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나 우리의 영성은 오히려 정말 바벨론 포로에 잡혀가 있는 것 같은 그런 암담하고 어둠 가운데 있는 건 아닐까? 더군다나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분명하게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찾아보기가 진짜 어려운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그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오늘 선지자가 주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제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이 기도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되어야 되겠다. 이 기도가 바로 우리 빛된교회를 위한 기도가 되어야 되겠다. 이 기도가 바로 이 땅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모든 교회와 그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가 되어야 되겠다.
좀 죄송한 이야기입니다만은 많이 암담해요. 교회가 단단하게 세워지고 영성이 살아있어야 됩니다. 교회 건물이 문제가 아니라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성령의 능력이 살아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딜 가든지 당당하고 힘이 있어야 돼요. 좀 가난해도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는 확신이 있으면 힘이 있어요. 능력이 있어요. 내 부유하고 넉넉하고 자유가 있고 그리고 뭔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생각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빠지면 실은 공허해요. 텅 비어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호대는 멀쩡한데 내용이 없어요. 회사를 경영하는 분들도 그러더라고요. 등치는 큽니다. 수백 명의 직원이 있습니다. 근데 매출도 어느 정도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실제로 경영하는 사람들은 언제 이 회사가 무너질지 모르는 거예요. 언제 무너져서 이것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오늘 몇 가지 기도를 살펴봅니다. 먼저 기도할 것, 하나님 우리를 살펴주옵소서. 우리를 살펴주옵소서. 우리 십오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십오 절, 주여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며 주의 거룩하고 영화로운 처소에서 보옵소서. 주의 열성과 주의 능하신 행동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주께서 베푸시던 간곡한 자비와 사랑이 내게 그쳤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오. 주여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옵소서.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옵소서. 우리를 살펴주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셨을 그때에 애굽에서 또 광야에서 이스라엘 땅에 선지자들을 세우시고 그리고 사사들을 세우시고 다윗을 세우시고 다윗 왕조를 통해서 함께 하셨던 하나님, 이제는 그 영광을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역사하시어서 우리 빛된교회를 세우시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세우기를 원합니다. 칠십 년대 여러분 여의도 광장에 수백, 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며 노래 불렀던 때, 교회들마다 부흥의 역사가 뜨겁게 일어났던 때, 금요일날 철야기도하면 수백 명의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늘이 떠나가라 기도하던 그때, 역사하셨던 그때가 기억납니다. 하나님, 그 역사를 오늘 우리 빛된교회에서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기도하세요. 우리 빛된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 그 영광이 있었을 겁니다. 예전에 하나님께서 크게 역사하던 때가 있었을 겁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면 교회가 떠나가라 기도했던 때가 있었을 겁니다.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주께 돌아올 것처럼 그런 역사가 일어났었던 때가 있었을 겁니다. 이제 우리가 과거만 노래할 때가 아닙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굽어 살펴보시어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이 있습니다. 여기 십육 절을 한번 읽어보지요. 같이 읽어봅니다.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할렐루야. 여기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아비는 자식을 버릴지 몰라도 우리 육신적으로 육신의 아버지는 우리를 버릴 수 있습니다. 육신의 어머니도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영원토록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상황이 어떠하든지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내가 어떠한 상황이 있든지, 내가 고난 중에 있든지, 내가 자유 가운데 있든지, 내가 풍요로운 가운데 있든지, 아니면 가난한 가운데 있든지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다. 이 관계는 끊어질 수 없는 관계, 끊어질 수 없는 관계. 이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여러분 자녀들에게 끊임없이 이야기하세요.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신다. 오늘 빛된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 빛된교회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버지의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우리가 잊지 말고 그 사랑을 붙잡고 있어야 돼요. 그 능력을 붙잡고 있어야 돼요. 어떤 관계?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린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다. 이 믿음만큼은 흔들리면 안 돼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 선지자는 그렇게 기도합니다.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빛된교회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그 사랑을 놓치면 안 돼요. 그걸 잊으면 안 돼요. 우리는 조금만 어려워도 원망이 터져 나와요. 하나님, 왜 저에게 이렇게 하십니까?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함께 하시기를 원해요. 하나님 의로운 분입니다. 저 여러분들 사랑하는 분입니다. 선지자는 그 근거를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기도합니다. 우리 십칠 절을 먼저 읽어보시죠. 십칠 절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우리로 주의 길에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사 주를 경외하지 않게 하시나이까? 원하건대 주의 종들 곧 주의 기업인 지파들을 위하여 돌아오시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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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세요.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면서 우리 안에 역사하십니다. 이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셔서 우리를 강권하여 주옵소서. 그저 내 마음과 내 뜻대로 내 삶을 주관해서 이끌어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맡기고, 아니 내 의지와 내 뜻을 꺾어주시고 주의 능력으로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돌아오셔서 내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십구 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십구 절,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자 같으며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지 못하는 자 같이 되었나이다. 오늘 바꾸세요. 이렇게 바꾸세요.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는 자가 되었나이다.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가 되었나이다. 할렐루야. 여기 주의 다스림을 받는 자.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제 마음속에는 계속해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거예요. 주의 성령이 우리 안에서 강력하게 역사하시기를 소원하는 거예요. 우리 빛된교회가 그냥 저냥 시간만 때우면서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오순절 마가다락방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가, 그리고 그때 성령 받았던 성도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사마리아로, 유대 광야로, 가이사랴로, 안디옥으로, 그리고 소아시아로, 저 멀리 마케도니아로, 그리고 아가야로, 로마로 이 복음을 들고 전 세계로 흩어졌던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이제 우리 빛된교회도 힘없는 성도들 그저 앉아서 그냥 주님의 사랑만, 그리고 옛날이요, 아 옛날이요 그렇게 노래할 때가 아니라 지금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천이십육 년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기대하면서 기도합니다. 기대하면서 기도해요. 우리 기대하십시다. 그래서 우리 빛된교회도 이제 예전에 그때보다도 더 강력한 성령의 역사를 맛보고 경험하면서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끌어가실 때 우리 모두가 순종하며 할렐루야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성령의 불로 우리 빛된 교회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불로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불로 우리 성도들의 가정 가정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일터에서 그냥 세상 일, 여기는 교회가 아니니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도 성령이 임해서 우리 빛된 성도들이 그 성령의 능력으로 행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 내가 이런 일터에도 성령의 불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 이런 마음이 듭니다. 그저 한순간 하나님께 성령을 쏟아 부어주시고 떠나는 게 아니라 매 순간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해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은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내가 어디에 있든지 성령께서 내 마음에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나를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가정을 이끌어 주옵소서. 내 일터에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빛된 교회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전도팀이 나가서 전도할 때 역사하여 주시고, 성도들이 교회에 와서 청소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고, 또 성도들이 모여서 식사할 때에 그곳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어서 소화도 잘 되고 기쁨이 충만한 그런 교회. 주일학교에 함께 하셔서 주일학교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아이들을 가르칠 때에도 교사들에게 성령이 임하여서 그 아이들을 뜨겁게 사랑하고 그 아이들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서 어떤 일을 행하든지 그냥, 그냥 의무감으로 그냥 저냥 한 시간 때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안에 주신 그 불로 이천이십육 년 내내 주를 섬기고 주의 나라를 위해서 함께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십시다.